네, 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 오늘 보실 코인 바로 무뎅코인인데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과 함께요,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혹시 지금 무뎅코인을요 보유 중이실까요? 아니면 매수를 고민 중이실까요? 그렇다면요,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왜냐하면요, 무뎅코인의 재단에서요 대형 발표가 예고가 됐기 때문인데요. 이번 발표는요, 단순한 공지가 아니고 코인 주가에 정말 중요한 핵심 정보가 담겨 있다는 사실이 내부 관계자를 통해서 이미 확인이 되었는데요. 저한테 무뎅코인 무료 문자 서비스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핵심 내용만 정리를 해서 자료집을 다 보내드렸어요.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거나 나도 자료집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김사랑과 소통하실 수 있는 코드 0번 남겨주시면요, 순차적으로 자료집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무뎅코인이 이제 업비트 상장을 하면서요, 폭발적으로 상승을 못 보여줬기 때문에 다들 실망감이 조금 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무뎅코인은 톤체인 연동 다중체인 bridge, NFT DeFi 생태계의 확장까지 아직까지 너무나도 호재가 많고, 게다가 1대 0.4 비율의 비공개 airdrop까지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자, 이 말은요, 100만원을 투자를 한다 하면은 추가적으로 40만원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뎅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airdrop을 받고 무조건 대박이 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또 그 시기에 맞춰서요, 10억 달러 규모의 고래자금 유입도 포착이 됐어요. 여러분 10억이면요, 한화로 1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airdrop 발표되는 날짜 무조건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코드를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이번 일정은 비공개 일정이기 때문에요, 제 구독자분들에게 일단 100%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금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선착순으로 코드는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일정과 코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010-8672-3149번으로 숫자 0번 문자 보내주시면요, airdrop 코드와 함께 일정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러분 코드가 있으셔야지 airdrop 수령 가능하다는 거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시고요. 코드 이거 받으셔가지고요, 꼭 airdrop 무조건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airdrop이 터지는 그 시각에 맞춰서요, 500%는 반드시 상승이 나올 거니까요, 일정과 시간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겠죠. 그리고 요즘 급등 코인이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요. 김사랑의 급등 코인 추천으로요, 저희 구독자분들 단타로 어마무시하게 수익 만들고 계시는데요. 나는 단기간 투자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이름 두 글자 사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단기간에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손잡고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구독자분들에게요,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파격적인 선물인데요. 제가 좋은 정보와 타점을 잡아드려도요, 관망만 하시면서 아, 그때 들어갔어야 했는데 하면서 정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와 소통하시는 많은 분들이 시작은 하고 싶으신데 시드가 없으셔서 시작을 못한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또 어떤 조건들이 있느냐라고 여쭤보실 텐데요. 제가 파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조건 없이 누구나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010-8672-3149번으로 숫자 0번 써서 보내주시면요. 김사랑 투자지원금 100% 무료로 지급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자, 일단 제 업비트 계좌 먼저 보고 가실 건데요. 하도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저는 타 유튜브처럼요. 그냥 문자만 딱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건 다른 사람들처럼 캡처본이 아니고요. 움직이는 제 업비트 계좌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자산을요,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그냥 말로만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코인으로 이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인증을 하기 위해서 투명하게 오픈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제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따라오시면요. 수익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제가 또 4월 달에 매매 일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요. 총 536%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요. 4월 달에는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힘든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이만큼의 수익을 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만 따라오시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15년 전 비트코인 1만 개로 산 피자 두 판이라는 기사인데요. 이제는 이 비트코인이 1조 5천억이 됐다고 합니다. 2010년 5월 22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프로그래머 라스질러 헨예츠가 피자 두 판 구매에 사용한 금액인데요. 비트코인으로 실제 물건을 살 수 있을지 궁금했던 그는요. 온라인에 비트코인 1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사고 싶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 한 네티즌이 현금으로 피자를 주문해 헨예츠에게 전달을 한 뒤 1만 비트코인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을 한 후 처음으로 실물 결제에 사용된 사례라고 합니다. 헨예츠가 피자 구매에 사용한 비트코인은요. 1만 개는 당시 가격으로 40만 달러인데요. 한화로 따지면은 5만 5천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에 피자를 건넨 네티즌이 비트코인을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면요. 자산이 수억 배로 불어난 셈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2025년 5월 달에 드디어 최고가를 경신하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2억에 가까워진 비트코인, 과거 불장과는 또 다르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원화 가격은요. 최근 원화 강세, 글로벌 시장과 수급 차이 등으로요. 달러 가격 대비 상승 탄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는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122일 만에 천장을 뚫으면서 불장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불장은요. 과거와 다른 체질이라는 점에서 지속 가능한 랠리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장이 왔다라는 신호가 쏘아 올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남겨주시면요, 투자지원금 500만원과 함께 코인 공부방 무료 입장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